이번에는 나쁜 꿈을 꿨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네네. 나쁜 꿈을 꿨을 때가 뭐 여러 가지 꿈이 있잖아요. 근데 어 나쁜 꿈이라고 해서 또 다 나 뭐 어떤 사람은 뭐 내가 뭐 피에 흘려서 피해 아니 뭐 누구한테 찢어 찔려서 뭐 칼이 피가 주르르 나와요. 아니면 뭐 누구한테 쫓겨요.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어떤 꿈이냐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뭐 어떤 거는 꿈에 따라서 재수 꿈일 수도 있고 어떤 건 진짜 안 좋은 그런 게 이게 내 나한테 실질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선몽을 꾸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근데 그 선몽을 꾸는 거를 본인들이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없잖아. 어, 실질적으로 그런 꿈을 꿨다 하면 뭐 조상 꿈을 꾼다든 조상 꿈을 꾼다든가 뭐 이러면 뭐 구슬해서 막아갈 수는 있겠지만 그 형편이 안 되는 사람들은 어쨌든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지만 그래서 항상 어, 뭐라 해야 되지? 조금 내가 만약에 다니는 신당이 있다면 그런 신당에 가서 뭐 이런 꿈을 꿨는데 이게 좋은 꿈인가 나쁜 꿈인가 이런 걸 물어봤을 때 안 좋은 꿈은 그 무당이 해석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런 부분에서 방편을 하는 게 맞고 또 더러는 어, 안 좋은 꿈인데 개꿈인 경우가 있잖아. 그런 경우도 조금 요즘은 좀 많더라고 보면은. 오십 대 오십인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어, 쓸데없는 그런 걱정 때문에 뭐 꿈에서 귀신을 봤어요. 귀신 봐서 나쁜 것도 있지만 진짜 본인이 마음이